찍고 내일은 이 편.
방글라데시.
내일 이 편 찍어.
데이비드 폭슨. 아, 외국 사람이네.
다 됐네.
Strange Day. 와, 멋있네. 만화 같다, 만화.
터키 사람이야, 이 사람.
어, 멋지다.
가을 풍경.
외국 사람들이 더 잘 그리네.
우크라이나.
우크라이나.
중국?
리치 홍.
중국이야, 이 사람.
중국 애들 같지 않은데?
맞아. 중국에
리처드슨. 오, 여기 어디야? 리버송.
비상구.
모라 옴란, 이란.
이란인의 사람 잘 그렸다, 진짜. 사람 같네.
이란, 이란인데 흑인을 그렸네? 뭉크 바타르, 몽골.
몽골. 와, 잘 그렸네.
어.
똑같은데 몽골 나라. 그치.
제비드, 캐나다.
캐나다 사람.
산홍, 중국.
중국.
아수만 도간, 캐나다.
캐나다.
아타누르 도간, 캐나다.
캐나다.
중국, 인도 사람 그랬네. 조지 플리티스.
미국.
이거 추상화다, 추상화.
추상화. 와, 잘 그렸네.
올가 하르첸코, 러시아.
러시안.
유에노 히로시, 일본.
일본.
유코 나가야마,
일본.
아구스 부디안토, 인도네시아. 야마다 요시에,
일본.
일본. 어, 이제 지친다. 이제 그만 찍자. 네 얼굴 한번 찍자. 야, 감상이 어때?
찡긋.
얘기해봐.
어, 뭔가 그냥 멋져.
그게 끝이야?
어, 감상 끝.
알았어. 끝내.